네, 별다른 의견 없으면 일단 아프리카 쪽에서 화면을 띄우겠습니다. 그림도 희미하게 잘 안 보이게 해놓을 거니까 나중에 본인이 다시 듣고 싶거나 알고 싶을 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림 두 장을 보내신 거 중에 모두 보고 계시는데 그림 전체적으로 욕구 불만이 좀 많은 편이에요. 현재 욕구 해소가 많이 필요한 부분이고요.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 의존적인 부분을 좀 나타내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기대고 싶고 답을 알고 싶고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를 알고 싶은 상황이에요. 자, 이렇게 다방면에 본인이 원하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자료 검토라든지 그런 게 필요한 상황이죠. 그래서 충분히 힘들 때마다 아직 그 어려움 속에 나갈 수 있는 마음의 준비되지 않았어요. 그래서 그 준비가 충분히 될 때까지는 충분한 자료하고나 아닌 정보를 충분히 찾도록 하시는 게 나을 듯 합니다. 그런 이유는 본인이 불안해서 그렇거든요. 정확히 알고 그렇죠. 헛손질이라든지 헛발질 뭐 이런 식이죠. 실수하지 않고 두 번 고생하지 않고 이걸 원하는데 글쎄요, 인생이 한 번에 척하고 되는 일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시행착오도 겪어볼 필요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상생활에서도 지금 그림 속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욕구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무의식 속에 마음속에는 내 뜻대로 잘 풀렸으면 좋겠다. 내 마음대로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데 이게 지금 이게 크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그렇게 안 풀렸을 때가 문제거든요. 자기 탓으로 돌리거나 문제를 크게 부각시킬 필요 없고요. 안 되는 건 그냥 수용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. 그럴 수도 있어. 그럴 일도 있겠지. 그래서 받아들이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자기 힘도 갖고 싶고 하고 싶기도 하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욕구도 충분히 보이니까 일단 제가 얘기를 정리하자면 충분한 정보를 수용해서 대비하는 건 나쁘지 않은데 일단 문제를 해결하는데 한 번에 성공한다는 보장은 딱히 없다는 거죠, 삶에서. 그러니까 도전하면서 수정도 하고 하면 좋지 않을까 해요. 예, 이게 불안한 심리 때문에 나타나는데 한번 시도도 필요하겠죠? 그 다음에 내 맘대로 내 뜻대로도 한번 도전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제 고민하고 생각하는 게 좀 귀찮은 쪽에 있는데 그렇죠. 어차피 답은 없어요. 인생에 명답은 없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정하는 게 내 인생의 답이라고 생각하시고 내가 뜻을 세우고 목표를 세운 일이 있다면 그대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죠? 지금 뭔가 준비를 위해서 뭐 자격증을 딴다거나 학위를 더 딴다거나 그런 무의식 속에 갈등도 있겠지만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를 찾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해요. 이제 그 일을 시작하면서 자격이라든지 학위를 취득해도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. 근데 그 일을 하지도 않으면서 학위와 자격증을 취득한다고 시간을 너무 낭비하는 요즘 20, 30대 젊은 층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일단 그 일을 뛰어들어서 내가 적성에 맞는지 아닌지 확인도 필요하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진짜 이 일을 하고 싶은지, 이렇게 살고 싶은지를 명확히 정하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 합니다. 한번 고민은 해보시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욕구가 풀리지 않는 이 상황, 이거는 아무것도 안 하고 도전하지 않고 일단 경험해보지 않는다면 풀리지 않는 숙제가 될 수도 있어요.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되게 있어 보인 걸 좋아하거든요. 남들에게 과시형, 전시형을 많이 찾긴 하는데 내 인생이 타인에게 그렇게 잘 보이려고 하는 인생인가요? 그것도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죠. 내가 행복하면 되죠. 내가 즐겁고 그 일이 행복하면 훨씬 낫지 않을까 합니다. 지금 종합적으로 얘기하면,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, 많은 정보를 찾되 이제 불안을 해소하기에는 정보는 필요하다. 두 번째, 일단 내 뜻대로 안 되지만 그래도 수용하면서 그 상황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학위라든지 자격증이라든지 이제 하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남들 위해서 사는 인생은 또 아니거든요. 그죠? 그러니까 타인들이 이렇게 인정받고 잘 보려고 하는 인생보다 내가 즐겁고 내가 하고 싶은 게 뭔가 탐색하고 거기에 맞춰서 사는 건 어떨까 합니다. 지금 본인도 이상적인 욕구는 그렇게 큰 편이 아니거든요. 근데 잠재 무의식 속의 욕구는 좀 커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실제 상황에서 현장에서는 달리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죠. 그러니까 실제와 이상은 다르다는 것. 이제 인생 계속 살아보시면 내가 고민하고 생각했던 것과 많이 차이가 있을 거라는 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림 가지고 얘기하니까 뭐 개인정보라든지 그런 건 전혀 유출되지 않죠? 그리고 그림 얘기만 할 거고요. 세부적인 상담은 전문 상담센터를 찾아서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제 방송 시간에 오셔서 넋두리처럼 얘기하러 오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러라고 이 방송을 만들었거든요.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추가 질문사항 있으면 해주셔도 좋고요.